원격 근무 중이라 디지털 노마드로서의 삶을 살고 있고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해야 될 일만 제대로 하면 된다. 출퇴근 시간 없는 거, 내 시간 자유로 쓰는 거. 이거 세 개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프로에서 시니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서준용이라고 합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한 삼 년 정도 제가 일하면서 살았는데 조금 더 큰 도시에 가서 재밌게 살아보고 싶어서 뉴욕이 가장 서울이랑 비슷한 도시라고 저는 생각되더라고요. 지하철이랑 대중교통 잘 돼 있어서 자동차도 필요 없고 뭐 이십사 시간 나가서 술 마시고 놀 수 있고 뭐 한국 사람들도 많고 뉴욕으로 가보자. 원격 근무 계속 하다가 대학에서 가장 친한 동기가 캄보디아에 파견을 나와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거기 가서 일하면서 같이 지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본 도시가 캄보디아의 프놈펜이라는 도시였는데, 제가 사실 뉴욕에서 있는 걸로 팀원들을 알기 때문에 좀 불안했는데 지금처럼 뒤가 하얀 벽을 계속 화상회의의 배경으로 사용하니까 아무도 제가 장소를 옮긴 걸 모르더라고요. 아, 이게 계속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돼서 프놈펜에서 한 한 달 정도 일을 했었고, 영국 런던 이 주, 프랑스 파리 한 육 주, 일본 오사카에서 또 한 육 주 정도, 오키나와에서도 한 육 주 정도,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꼬박 서울 들어와서 일을 했었습니다. 채팅 같은 건 슬랙으로 다 처리하고 이메일로 주로 업무 처리를 하고, 대부분의 아이티 회사들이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원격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보통 갖춰놓기 마련이라서 이런 게 굉장히 스탠다드한 일을 할 수 있는 구조예요. 저는 노마딩 생활이 기본적으로 만족스러운데 로케이션 인디펜던트하다는 거, 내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해야 될 일만 제대로 하면 된다라는 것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출퇴근 시간 없는 거, 내 시간 자유로 쓰는 거, 이거 세 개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저는 잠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끝까지 자다가 정말 눈만 딱 뜨고 컴퓨터만 딱 켜고 일을 시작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안 씻고 그냥 일을 해도 사실 화상에서 누가 나 회의할 때 그런 걸 보지 않으니까 삼겹살에 막 마늘을 구워 먹고 싶어도 먹고 미팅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제 입에서 그 냄새가 전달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피곤하면 눈치 안 보고 자도 되고, 좀 일을 업무 시간 내에 많이 마무리 못했다 이러면은 한숨 자고 일어나서 카페에 가서 일을 해도 되고, 미팅 이외의 시간은 제가 좀 자유롭게 근무할 수 있어서 정말 제 생산성이 최대가 될 때 그렇게 일을 하면 돼서 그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개발자로서 실리콘밸리나 해외 취업은 정말 전 개인적으로 매우 추천하는 바고요. 단지 한국보다 환경이 좋아서 뿐만이 아니라 엔지니어로서 대우받으면서 산다는 게 어떤 건지 실리콘밸리에 와서 굉장히 느끼고 있고요. 엔지니어 중심으로 회사가 돌아가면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어떤 식으로 회사 전체 조직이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 대부분의 최신 지식이나 기술이 영어로 나오는데 그 한복판에서 일을 해보는 경험도 꼭 가지면 인생에 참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한번 칼을 뽑았으면 실리콘밸리까지 한번 와보는 게 또 재밌는 부분이고요. 실리콘밸리에 좀 잘 맞는 사람들은 자기가 재밌어하고 약간 덕질하는 분야에 대해 주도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다수가 뭐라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찾아낸 해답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의견을 내고, 그런 사람들이 좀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문제 해결에 대해서는 방법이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수가 옳다고 한 게 꼭 옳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항상 챌린지할 수 있고 내 의견을 낼 수 있고 근거를 댈 수 있고 사람을 설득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공격적인 사람들이 아마도 조금 더 성공하기 좋지 않을까 싶은데, 반대로 실리콘밸리에서 조금 힘들거나 적응하기 어려운 사람들 중에 하나가 전형적인 한국이나 동양계 교육을 받아서 시키는 대로 해, 남들 가는 대로 따라가, 그래서 자기의 의견과 생각과 주도적임을 좀 잃어버린 사람들, 대신 시키는 거 던져주면 겁나 잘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적응을 하는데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nomading을 하고 돌아다녀서 되게 절 도전적이거나 risk taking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저는 굉장히 도전을 두려워하고 risk taking 되게 안 하는 사람이에요. 잘못되더라도 저는 안전장치를 굉장히 많이 걸어놓고 이걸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내 몸에 안 맞는 도전이나 risk taking을 꼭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회사가 운 좋게 원격 근무를 지원해주고 있어서 매달 매달 월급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경제적으로 불안정하지 않고 언제든지 이거에 변동이 생기면 저는 미국에 들어가서 구직을 할 거예요. nomading을 하기 위해서 다른 risk taking을 아마 할 것 같진 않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자 문제가 해결돼서 영주권을 받게 된 이후에 nomading을 시작해서 잘려도 들어가서 구직을 하면 된다는 약간 어느 정도 자신감과 이 마켓이 아직 활황이다, 다양한 백업 플랜을 저를 갖고 이걸 한 거기 때문에 성향을 찾아서 성향에 맞는 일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많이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는 도전이 맞는 성향일 거고, 누구는 안전지향이 맞을 거고, 누구는 안빈낙도가 맞을 거고, 누구는 현재에서 가만히 현 상황을 유지하는 게 좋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현 상황을 유지하면 대부분 도태되기 마련이긴 한데, 그것마저도 그게 자신의 선택이고 그게 자기를 행복하게 하는 길이라면 그런 선택도 사실 되게 과감히 하는 거거든요. 남들은 야, 너 계속 나아져야 돼, 발전해야 돼, 다음 넥스트 스텝 뭐야, 어떻게 할 거야 물어보는데, 뭐 그것 좀 나중에 난 지금 잠깐 이러고 있을래. 자기가 뭐 할 때 행복한지, 자기 계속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위해서 필요한 용기나 선택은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